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이월 십팔일 소식입니다.
첫 소식은 이십사 년 상반기 장학생 선정 안내입니다. 목동제일교회 장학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서른 명의 봉사장학생과 아홉 명의 사랑장학생 등 총 서른아홉 명의 장학생을 선정하였습니다. 금번 장학 성과를 통해 장학생들이 사랑으로 격려받으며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계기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교구사역자 세미나 스케치입니다.
생각해요. 그것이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우리의 공동체는 단단하게 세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엠디씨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